월급을 얼마를 받고 있나요?
일단 도제 우리 학생 때는 일단 거의 모든 회사가 다 비슷하게 받고 이제 회사마다 이제 성과금 이제 이런 거가 있는데 너희 회사는 어때?
그냥 뭐 일단 월급은 최저시급으로 다 똑같이 받고 이제 성과금이나 명절 이럴 때 선물 같은 건 이제 회사 규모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한데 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 이름이 바뀌었는데요. 그때 이제 뭐 100만 원 받고 막 이랬고 그 삼성 하위 계열사 이제 안에 들어가서 하는 그런 기업인데 이제 협력업체, 그렇죠, 협력업체, 협력업체인데 이제 그만한 메리트가 또 많죠.
협력업체라고 해야 돼. 협력업체.
삼성에서 또 지원도 해주고 이런 것도 있고 또 근데 작다고 또 이제 조금 받는 게 아니라 또 그만큼 이제 회사 규모에 따라 다르다. 성과금이나 이런 건. 근데 하지만 월급은 최저시급으로 도제 학생일 때는 똑같다.
저희는 성과금은 없었는데 생일이나 아니면 뭐 어버이날 같은 가족 관련 행사 있을 때는 회사에서 막 선물 같은 건 다 챙겨주세요.
좋네.
좋네요. 우리는 회식도 했어.
우리도 회식.
너희는?
우리 안 했어.
그럴 수 있지.
동아리를 못한다고 알고 있는데 아쉽진 않은가요?
동아리를 할 수 없게 돼가지고 방송부 기장직을 두고 나왔는데 이제 나는 고등학교 와서 방송부를 한번 해보고 싶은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못해서 그런 게 아쉬운 것 같아. 너는 풋살부였잖아.
나는 뭐 축구를 좀 해가지고 이제 풋살부 지원했는데 재밌게 하다가 이제 도제반 지원하면 이제 또 똑같이 동아리 못해서 그만두는데 아쉽긴 하지만 이제 그만큼 돌아온 게 자격증도 있기 때문에 뭐 막 싫다, 막 왜 이렇게 하지 이런 부정 타는 건 아니고 아쉽다 약간. 그래도 그만큼 자격증으로 돌아와서 기분은 좋다.
음,
나는 다양한 경험 해보고 싶었는데 동아리를 못 해가지고 그게 약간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음,
도제 제도만의 혜택 중 가장 좋은 걸 꼽자면?
<clears throat> 스펙이긴 한데 내 생각은 이제 뭐 대학 진학을 이제 공짜로 이제 피택 공짜로 보내주는 건데 근데 그거 쉽지 않은 과정이지만 그리고 회사 다니면서 이제 대학 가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건 또 그런 흔한 일은 아니지.
음, 맞지.
기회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병역특례 이제
음, 그치, 병원특례.
경험특례도.
공복무 대신에 회사에서 하는 건데 일을 그것도 엄청 큰 혜택이라 생각합니다 저는.
저는 그 도제 캠프로 해가지고 다 같이 여행 가는 거.
음,
그게 약간 추억을 쌓을 수 있는 계기가 아닌가.
나는 또 이제 스펙, 이제 학생 때부터 회사 다니면서 이제 피텍 옆에 친구가 말한 것처럼 피텍으로 이제 회사랑 학교를 이제 병행하면서 이제 스펙도 늘릴 수 있어서 이제 다른 애들보다 스펙이 좋아질 것 같아가지고 이게 도제반의 또 장점인 것 같아.
피텍을 갈 예정이신가요?
저는 아주 좋은 제도라 생각해가지고 가고 싶어요.
저도 이제 회사랑 학교랑 병행하면서 다닐 수 있고 졸업장도 따고 이제 회사 경력도 쌓고 하니까 저도 피텍은 갈 것 같습니다.
이제 저희 반 모두 도제 학생이 모두 이제 피텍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 같이 아마 갈 예정입니다. 예.
1학년 때로 돌아가서 도제와 일반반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다시 도제를 하실 건가요?
나는 지금 혜택이랑 우리가 하고 있는 과정 때문에 무조건 일단 난 도제만 선택할 것 같아.
저도 뭐 안 하는 게 오히려 손해가 아닌가 싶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도제를 다시 할 것 같은데요.
뭐 저도 도제를 다시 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네. 또 만약에 제가 공부에 욕심이 있었으면 1번만 지원했을 것 같은데 또 그렇다고 이제 도제반 와서 공부를 안 하는 건 아니고 도제반 오면 더 이제 뭐 인문 과목 말고도 다른 걸 더 공부해야 되는 분야가 더 많아져요. 일반반보다.
그쵸.
근데 그마다 메리트가 다 있죠. 일반보다 이제 도제반 메리트가 있는데 저는 아마 일반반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죠. 돌아간다면?
만족도를 1부터 10으로 표현한다면, 그리고 그 이유는?
음,
나는 한 7.5점 정도 주고
7.5.
7.5 줬다?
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왜 7.5점이냐면 또 이제 학생은 또 학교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저희가 또 회사에 지원한 거지만 회사를 가보니 또 학교가 그립기도 하고 그렇기도 한데 또 이제 회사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7.5점은 아니고 그냥 뭐 딱 7.5점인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저는 한 8점 정도? 그 이유가 저는 학교에 있는 시간이 회사에 있는 시간보다 적기 때문에 약간 학교에서 쌓을 수 있는 추억들이 좀 없는 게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.
나는 한 9점? 왜냐면 회사 관계자분들이랑 회사 상사분들도 너무 잘 챙겨주시고 이제 그냥 이 도제라는 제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. 되게 학교랑 회사 병행하면서 학교에서 이제 이론도 배우고 그 이론을 가지고 회사에서 실습도 하고 이러니까 그냥 도제가 한 9점 정도 나는 이 정도라고 생각해.
도제를 고민하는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나요?
저는 도제를 통해서 피텍과 병역특례를 받으면은 대학교랑 그 군복무를 동시에 하면서 경력도 쌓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일석이조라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앞에 친구가 말했다시피 병역특례와 피택이라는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힘들어도 목표를 바라보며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라면 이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제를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도제는 도제하려면 이제 자격증이 필요한데 우리과 선생님들은 이제 끝까지 자격증 취득에 도와주시고 그 자격증을 바탕으로 좋은 회사, 좋은 경험으로 이제 도제 학교를 다닐 수 있어서 그게 도제의 장점인 것 같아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꼭 오세요. 알았죠?